수영은 어떠신가요?
수영?
응.
수영하는 남자?
응.
그거에 따라 다르지 않을까? 그 수영 그 종목 있잖아.
뭐? 아하! 오, 디테일한데?
제가 수영 조금 했었거든요.
아, 그쵸, 그쵸. 네, 저영이랑 자유형만 느좋시고 배영이랑 평영은 왜 반티죠?
웃기지 않아? 약간 <laughs> 자세가 약간.
아니, 약간, 약간 개구리 같긴 해.
근데 <laughs> 맞아. 그리고 약간 접영은 조금 더 어깨가 단단한 느낌이 들어서.
음, 음, 음. 좀 동작이 멋있어 보이긴 해.
어어어.
음.
그래서 일본에서 인기가 많았던 선수가 접영이었던 것 같아.
맞아, 맞아. 응.
사백 미터 릴레이인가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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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걸 많이 하니까. 근데 그거 중에서도 다 하나씩 하잖아.
응, 응. 아, 두 종목.
접영할 때가 어 맞아 맞아.
응.
접영할 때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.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러면 수영하는 아이돌 느좋이에요?
어? 그러시긴 하죠. 근데 제가 수영하는 아이돌을 한 명밖에 모르거든요.
아, 그분?
<laughs> 어, 그분밖에 몰라가지고 그분 어깨 어 좋죠.
그밖에 좋죠. 넓죠.
네. 그분 혹시 어떤 전문적으로 했던 거 아니야?
몸도 좋고. 자유형인 것 같아. 그냥 다 하는 것 같긴 하거든, 걔도.
아 그래? 어 어.
근데 자유형을 주로 하는 것 같더라고.
느좋이긴 해.
응. 그 수영하는 컨텐츠도 있잖아요.
응응응.
아, 거기 보셨어요?
맞아, 그 짤로만.
응.
아 제대로 수영하는 것도 보여줌?
응, 응.
어, 어, 뭐, 안 봤어.
아, 저 콜티스 누구도 수영선수 출신이래.
아 그래?
응. 나도 몰라, 누군지 몰라.
근, 근데 그거
쭈야가 알려줘. 수영하는 걔밖에 몰라.
Anton에 대해 물어보고 싶었던 거네, 그럼.
왜냐면은 내가 쭈야한테 아까 그 영상 보냈거든? 어제 우리 얘기한 거. 근데 이따 얘가 걔가 하는 말이 누나 왜 제 얘기를 안 해요?
어. 물어보래?
그래서 내가 미안.
그 Anton이구나, 언니가.
<laughs> 그래서 미안. 내가 잘못했다. 아, 나도 사실 생각 중이지.
근데 수영 얘기를 진짜 안 하긴 했다, 우리가.
내가 생각을 못했어.
<laughs> 몸, 일단 키도 크고 몸도 좋고 어깨도 엄청 좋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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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맞아, 맞아. 근육질이잖아.
지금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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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게 너무 좋아해 보였어. 너무 좋아 보였어.
왜냐면 몸이 좋은 게 좋으니까.
아, 어, 그렇긴 해. 평소에는 그렇게 잘생겨 보이지 않아도 수영하는 거 보면은 잘생겨 보이긴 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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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좋 맞아, 맞아, 맞아.
내가 수영 학원 다녔을 때도 아, 선생님도 잘생겼었어.
오!
그래서 근데 옷 벗고 있잖아. 위에 몸 좋고 다 근육 그 있고 진짜 진하게 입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어렸을 때 보고 어 그렇게 했었어.
몸 좋고. 응, 응. 맞아, 맞아. 응, 응, 응. 멋있다.
그리고 학교 친구들 같은 그 남사친들도 많이 있었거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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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같은 수영학원.
아, 어.
평소에는 와 진짜 뭐지? 어, 완전 별로고 너무 잼민이 느낌이 엄청 나는 애였는데 제일 높은 거였어.
별로다. 응, 응. 응, 아니었어. 응.
그래가지고 검은색 그 수영 모자 쓰고 수영 쓰고 하는데 그 옆에서 보는데 진짜 보여.
수영, 어. 어, 그래, 그래, 맞아, 맞아, 맞아.
그런 것도 있어. 그냥 이 정도?
맞아, 맞아.
야, 어깨 봐.
아니, 근육, 근육이 그거긴 해.
오! 아니, 자유보다 훨씬 좋잖아.
그래서 이게 좋은 건가? 나 수알못이어가지고. <laughs>
에? 아니,
왜요?
딱 봐도.
아, 등 근육?
어, 어, 그것도 있고, 어렵게 보이잖아.
어. 아, 그렇긴 해.
어, 근데 쉽게 하는, 어, 그것도 멋있잖아.
어려워 보이긴 해. 아, 그게 좋은 거야?
<laughs> Anton 팬이야?
아.
<laughs> 왜 이렇게 좋아해, 내가?
그냥 수영 <laughs> 그런 거 같아.
어, 수영하는 남자를 좋아하는 거 봐.
수영 잘하는 남자.
어,
이렇게 찍었습니다. 어때요?
언니 남자 괜찮다. 괜찮아.
진심으로. 지금까지 솔직히 Anton? 약간 이런 거 있었거든요? Anton? 약간 애매한 느낌이 있었어 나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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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근데 확신했어. 괜찮아. 언니 남친 괜찮아.
느좋이다.
느좋, 느좋남이었다.
<laughs> 수영해보니까.
어, 수영 남자? 느좋이었다. 그 사과를 해야 돼.
너무 싫어.
그 정식으로 저번에 얘기를 했을 때 수영 얘기를 안 한 게.
어. 그때 안 한 거 그거는 이제 내가 미안하다고 얘기를 했어.
수영 얘기를 하나도 안 하고. 어, 했어.
어, 했어.
오케이, 오케이. 됐어.